상상의 힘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던져주는 마법 같은 이야기. 오늘 제가 함께할 책은 마법의 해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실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들고 온 책은 어른을 위한 동화책입니다. 이 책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저희가 책 들어가기 전에 뒷페이지 보시면 옮긴 이의 말이 있습니다. 네, 이 책을 옮기신 분의 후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그동안 정말 수많은 그림책을 봐왔지만 이런 책은 처음이었다. 가장 단순하면서도 더없이 독창적인 이야기가 담긴 기상천외한 상상력이 무릎을 탁 치게 하는 것이 참으로 매력적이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림책의 번역이라고 해서 만만하게 보았던 나에게 이 책은 뜻하지 않은 엄청난 혼란을 안겨주었다. 초등학생도 알아보기에 전혀 문제가 없음직한 쉬운 단어와 문장들로 어쩌면 이렇게 더없이 복잡한 이야기를 할 수 있냔 말이다. 크로켓 존슨의 마법의 해변은 동화라기보다 어른들을 위한 한 편의 시와도 같다. 이 책의 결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평론가들의 의견이 분분하다. 가장 단순해야 마땅한 그림책의 번역을 다 해놓고도 몇 날 며칠을 끙끙 앓았지만 결국 결론은 이것이었다. 그 끝은 아직도 모른다는 것. 이 책을 펼쳐 여기까지 온 독자들에게 이 이야기는 과연 어떤 의미가 되었을지 몹시 궁금해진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 책은 어른들을 위한 동화인데 굉장히 단순한 삽화와 그리고 단순한 단어들로 내용들이 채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읽고 나면 뭔가 되게 독특한 면에서 놀라게 되고 그 내용의 끝, 결말, 결론으로 갈수록 저희가 생각들이 참 많아집니다. 자, 저희가 한번 크로켓 존슨의 글 그림입니다. 이 크로켓 존슨이란 작가분께서는 동화 작가셨어요. 이 책을 옮기신 분의 후기를 봐도 그렇지만 어른들도 읽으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하게 만든 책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른들을 위한 동화책으로 지금 바뀌었긴 한데 처음에는 아이들을 위한 동화책으로 출간이 되었습니다. 자, 저희가 한번 알아볼게요. 네, 크로켓 존슨의 혁신적인 책들 가운데 하나인 이 마법의 해변은 거의 출판이 좌절될 뻔했다. 담당 에디터가 이 책이 지나치게 심각하고 아이들이 읽기엔 너무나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우울하고 아이들이 읽기에는 복잡하다고 생각했다. 네. 하지만 그는 여태껏 썼던 것 중에서 단연코 가장 뛰어난 소품이라고 믿으며 6개의 서로 다른 출판사에 이 원고를 보냈다. 네. 이 크로켓 존슨은 마법의 해변에 대해서 굉장히 애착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출판사에 원고를 보냈고 결국엔 몇 년 뒤, 몇 년이 흘러서 이 삽화를 제외하고 이 내용만 1965년에 출간되었는데요. 이때 출간됐을 때는 원본과는 사뭇 다른 책으로 모래 위의 성이라는 제목을 달고 출간을 했습니다. 모리스 샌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책은 시대를 너무나 앞서갔다. 네, 마법의 해변에서 크로켓 존슨의 모든 작품과 마찬가지로 이 책은 신선하고 현대적인 템포와 절묘한 풍미가 담겨 있다. 하지만 이 책은 시대를 너무나 앞서갔다. 그랬기 때문에 그때 출간할 때 굉장히 많은 반대에 부딪혔고 출간을 다른 이제 출판사에서 출간을 못 이제 허락하지 않은 거였죠. 그러다가 결론적으로 이렇게 출간하게 되었고요. 크로켓 존슨은 현실과 상상의 세계관의 경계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도 네, 현실과 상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책이기도 합니다. 네, 굉장히 궁금하시죠, 여러분? 이제 마법의 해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제일 첫 장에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꿈꾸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이들의 낯선 방식에 시선을 따라가다 보면 상상력이 주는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네, 저희 이제 무한한 가능성을 상상해 보도록 해요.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보시면 크로켓 존슨의 탄생 100주년을 기념으로 해서 출간된 책이었고요. 마법의 해변, 네, 앤과 벤이 나타납니다. 네, 고등을 찾고서 있어요. 지금 온종일 헤매다닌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배고파서 잼이라고 쓴 거예요. 이렇게 잼이 나타난 거죠. 와, 신기하죠? 그러면서 브레드라고 썼더니 이렇게 금쟁반에 네, 빵이 나타나고 우유라고도 쓰고 우유까지 마십니다. 이렇게 하면서 앤과 벤은 네, 이렇게 상상 속의 단어들을 하나씩 하나씩 쓰면서 나무도 만들고 이제 마법의 왕국이니까 왕이 있을 거야 하면서 왕도 나타납니다. 네, 왕이라고 썼거든요. 자, 하지만 왕은 믿지를 않았어요. 이곳이 마법에 걸려있는 게 분명해요. 앤이 이렇게 말했지만 그런데 우리가 그 마법을 푼 거죠. 이렇게 앤이 말했죠. 하지만 왕은 그게 아니라 지금 마법에 걸려있는 것이겠지. 너희들이 건 마법 말이야. 이렇게 하면서 너네들이 마법을 걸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요? 앤이 말했습니다. 우린 그저 단어를 쓴 것뿐인데요. 하면서 벤이 말했죠. 앤과 벤은 굉장히 순수해요. 그죠? 아직 자기들의 상상에 따라서 이 왕국이 건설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크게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봐봐요. 그걸 나더러 믿으라는 거냐? 왕이 말했어요. 왕은 믿지 못해요. 그래서 벤과 앤이 어떻게 했죠? 네, 숲이라고 썼더니 네, 숲이 나타나고 네, 이렇게 지금 숲이 나타났죠. 그래서 모래 위에다가 농장이라고도 쓰고 도시라고도 씁니다. 왕국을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어요. 왕이 그러면 성도 있어야지 하면서 서둘러라. 이번에는 성이다. 이제 왕이 믿은 거예요. 앤과 벤의 말을 믿으면서 네, 성이라고 썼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빨리 가야 되는데 갑자기 네, 고등을 꺼냈어요. 왕이. 고등을 벤에게도 주고 이렇게 말을 타고 왕은 달려갑니다. 너네들은 여기 있어라. 명령이다. 그러면서 이곳은 내 왕국이다. 이러면서 왕이 가게 되죠. 우리도 따라가자 하면서 얘네들도 쫓아가는 거야 하면서 조랑말을 네, 조랑말이라고 씁니다. 그러면서 조랑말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거죠. 근데 그런데 어디선가 바닷소리가 들려. 갑자기 네, 왕을 따라가려고 했더니 갑자기 네, 파도가 이렇게 밀려옵니다. 밀물이야. 벤이 말했어요. 점점점 네, 밀려와요. 어떻게 했을까요? 저쪽으로 가야겠죠. 위험하니까 위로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모두 밀물에 네, 바닷물에 모든 것들이 잠기게 돼요. 네. 숲에는 벌써 물이 높이 차올랐습니다. 네, 나무 꼭대기까지 모두 물 밑에 잠겨 사라지고 있었어요. 도시와 마을이 밀려드는 시퍼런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네, 모두 가라앉아 버리고 말아요. 이렇게. 와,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 앤이 말했어요. 무슨 시간? 벤이 말했죠? 자, 행복한 결말을 위한 시간 말이야. 앤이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벤은 고등을 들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가버리죠. 하지만 앤은 어때요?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녀가 외쳤어요. 하지만 벤은 몸을 돌려 바닷소리를 듣고 돌아갑니다. 네. 왕은 아직 거기에 있어. 이 이야기 속에. 여전히 왕자를 향해 달려가고 있을 거야. 네, 이렇게 앤은 아직도 그 이야기가 남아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나요? 네, 저는 믿어요. 앤처럼 뭔가 상상하고 이 밀물이 밀려나가면 다시 마법의 해변이 나타나겠죠? 저는 마법의 해변이 나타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제가 이 마법의 해변이라는 책을 읽고 노트에다가 잠깐 썼었던 내용들이 있어요. 꿈꾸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만날 앉아서 읽기만 하면 뭐해. 그보다는 직접 이야기를 만드는 쪽이 훨씬 재미있겠지. 벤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진짜로 이야기의 주인공이라도 되면 좋겠어. 이야기 속에 나오는 사람들은 우린처럼 오래된 고등을 찾아서 온종일 헤매지는 않잖아. 신나는 일들이 벌어지지. 이야기 속에서 진짜로 벌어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 벤이 말했습니다. 이야기란 단어들을 늘어놓은 것뿐이야. 단어는 글자에 불과해. 글자들은 그저 기호의 일종이고. 하지만 저는 이때 이렇게 썼네요. 글자는 하나의 기호에 불과할까? 무언가를 상상하고 무언가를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그 단어는 힘을 얻는다. 그 단어는 일종의 기호로 글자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상상력과 그것을 믿는 힘을 통해 그 단어는 글자에서 현실이 되어 나타난다. 나는 상상력을 믿는다. 그렇기에 매일 꿈을 적고 매일 꿈을 상상해 본다. 밀물이 밀려와 마법의 해변을 물로 뒤덮고 그 해변이 없어질지라도 그 해변이 곧 썰물로 물이 빠지면 나타날 것이라고 난 믿는다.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고 새로운 왕국을 세울 수 있는 것이다. 나도 내 인생에서 주인공으로 살자. 내 왕국을 하나하나 만들어가 보자. 진정으로 원하면 꿈은 현실이 된다. 상상의 힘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던져주는 마법 같은 이야기. 마법의 해변. 네. 마지막에 앤과 벤은 그렇게 왕이 준 고등을 가지고 소리를 들으면서 그 해변을 떠나죠. 하지만 앤은 아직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 아직도 왕은 왕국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거야. 아직은 이 왕국이 남아있을 거야. 이렇게 앤은 얘기해요. 네. 저도 앤처럼 믿고 싶어요. 뭔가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아닐까요?
아까 이 앤과 벤이 계속해서 그 해변에 있었을 때 왕이 그 왕국을 향해 떠나면서 너희들은 그냥 여기 있어 하면서 떠났잖아요. 하지만 앤과 벤은 조랑말을 만들어서 우리도 같이 가자고 하면서 뒤따라가면서 그때 갑자기 그 해변이 없어지기 시작했잖아요. 물이 밀려와서. 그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왕을 따라간다는 것은 앤과 벤이 더 이상 주인공이 아니라는 거죠. 그 왕국의 주인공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왕을 주인공으로 생각하고 앤과 벤이 따라가는 거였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그 마법의 해변은 점점 무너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고 결국에는 모든 것들이 없어지면서 물속에 다 잠겼지만 그래도 앤은 끝까지 왕국은 남아있을 거라고 상상합니다. 저도 그렇게 믿고 싶어요. 결론은 아직 나지 않은 거잖아요. 이게 결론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무언가 우리가 주인공으로서 더 상상하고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현실 속에서 이렇게 왕이라든지 아니면 벤처럼 뭔가 현실에 안주하면서 그냥 그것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앤처럼 아니야, 뭔가 아직도 남아있을 거야. 왕국은 아직 남아있어. 마법의 힘을 믿어보세요. 뭔가 더 상상하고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내 왕국을 만드는 거죠. 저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왕국은 내가 만들어야겠다. 이 책을 읽으면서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앤의 이야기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나의 이야기도 이제 시작할 거야. 아직 인생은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도 무언가 나의 상상 속에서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적으면서 이 상상 속에만 있으면, 생각 속에서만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것을 무언가 해변에 이제 글로 적었을 때, 그런 것처럼 우리도 내 생각들을, 상상들을 글로 적으면서 그 상상들이 진짜 현실로 다가올 수 있도록 우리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마법의 해변이라는 책을 읽을 때마다 그래, 나도 내 왕국을 만들 수 있어. 그런 꿈을 자꾸 갖게 해주는 책이더라고요. 저에게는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뭔가 이 책에서는 이제 왕이 나타나면서 이야기들이 점점 이제 어른들의 세계관으로 보면서 아이들의 그런 상상력이 묻히잖아요. 그러면서 아, 이런 진짜 아이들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야겠다. 뭔가 계속 꿈꾸고 상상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지금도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꿈을 꾸고 싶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되게 삭막해지지 않고 항상 기쁘게 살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네, 가끔씩은 이렇게 편안한 책을 보면서 좋은 그런 상상, 네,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펴보세요. 아이가 된 것처럼. 네, 어렸을 때는 정말 저희 상상만으로도 놀이를 했잖아요. 생각나세요? 전 어렸을 때 약간 종이 인형 이런 거 가지고 항상 이렇게 뭐라고 막 하면서 놀았던 것 같아요. 그런 상상놀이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어른이 되어서는 그런 것들이 너무 아예 없어지죠. 많이 없어지죠. 내가 어떻게 될지 이미 내가 20살이 넘으면서 나는 어른이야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죽는 날까지 우리는 계속 성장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몸은 점점 좀 노쇠할 수 있지만 내 머릿속에서 내 생각만큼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공상하는 게 아니라 내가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상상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허무맹랑한 공상이 아니면 망상이 아니면 되는 거잖아요. 저희가 항상 상상력을 발휘해서 내 인생을 한번 설계해보고 내 왕국을 만들어 보세요. 네, 그러면 저희 마음속에도 이렇게 마법의 해변이 펼쳐질 겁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어른을 위한 동화책 마법의 해변을 함께 봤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처음 얘기 드린 것처럼 굉장히 짧은 책, 동화책이지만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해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여름이 가시기 전에 한번 마법의 해변으로 한번 놀러 가 보시고요. 좋은 상상들, 생각들 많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그럼 안녕! 행복하세요.